조직의 침습과 전이입니다. 2000년에는 조직의 침습과 전이라고 명명했었고, 2022년에는 같은 저자의 한 논문에서 침습과 전이의 활성화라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암이 주변 조직을 침범하고 다른 장기에 전이된다는 특성이죠. 이거는 일반인 분들도 대부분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이 그림에서처럼 정상세포는 균일하고 치밀하게 질서를 이루고 있는 반면에 정상세포, 그런데 이런 암세포들은 처음에는 비슷한 것 같았으나 모양도 흉측하고, 이런 세포들은 이제 chemokine이라든지 macrophage 대식세포, fibroblast, 이게 주로 염증과 관련된 것들, 면역세포, T cell, neutrophil, 백혈구, 이런 것들이 다 이 세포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막 엉기성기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주변 조직을 이렇게 모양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주변 조직을 막 침범하죠. 침범하고 그 주변 조직을 침습하면서 주변 장기를 망가뜨리고 기능을 못하게 망가뜨리고, 또 밑으로 이 혈관이나 이런 혈관이나 림프관 이런 데로 통해서 멀리 있는 장기까지 침범하게 되죠. 그러니까 초기와 전이를 통해서 암의 병기가 악화되고 치료가 어려워지게 되고 전이까지 일어나게 되면 흔히 말하는 말기암으로 진단하여 치료가 어렵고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되는 일이 많습니다. 이런 침습과 전이가 일어나기 전에는 암세포로 인한 증상은 거의 일어나지 않겠죠. 이런 암세포 이상을 못 느끼기 때문에 병원을 찾지 않게 되고, 그래서 증상이 없더라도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해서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가 가능한 상태를 발견해야 하며, 이와 동시에 평소에 면역력을 높이는 건강관리, 수면, 운동, 좋은 식습관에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